이번 시간은 조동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삼십팔 쪽입니다. 우리 조동사 일 번에서도 우리 배웠어요. 음, 편의 뭐 일 번도 있고요. 우리 그래와 와이즈에서도 있지요. 자, 어쨌든 can, may, will. 자, 유닛 일은 요 세 개를 배우네. 자, 일단 can 먼저 배워봅시다. can은 할 수 있다. 우리 요것만 달달달 외웠지? 거기에 추가를 해보자. 할 수 있다가 능력 가능이잖아. 허가 요청도 표현을 할 수 있어요. can으로. 자, could는 can의 과거형이래. 이건 할 수 있, 할 수 있었다. 과거의 능력 또는 좀 더 공손한 표현을 아, 표현을 요청하는 표현으로 쓰인다. 이거 밑에 예문 나올 때 다시 설명해 줄게요. 자, 일단 우리가 can은 할 수 있다 능력을 나타내는 예문을 한번 보자. 그는요, 그 수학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어, 이건 조동사니까 당연히 뒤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 알지요? 자, 이건 할 수 없다. 근데 있잖아. cannot. 자, 원래 이 얘네들 조동사 있잖아. 조동사는 can도 있고, 뭐, will, 나중에 배울 거야. will도 있고, may도 있고, 뭐, 많겠지요. 그런데 여기 아니다 할 때는 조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된다며. 그러면 다른 애들은 한 칸 띄우고 not을 붙이는 거야. 그런데 요 can이라는 놈은 바로 뒤에 not을 붙이는 거야. 희한하게. 음, 희한하지요. 자, 그런데, 어디 갔노? 어, 여기 있네. 푸, could 있지요. could는 can의 과거형. could는 한 칸 띄우고 not을 붙입니다. 자, 어쨌든 이런 게 있다 하고요. 그다음에 허가를 나타낸대. 해도 된다. 허가 말고 위에 적어 놓자. 허락, 허락이 더 어, 해석하기 편할 거예요. 그 다음에 허락이 반대말은 뭔데? 안 된다. 금지를 나타내겠지요. 자, can I play some music? 내가 음악 좀 틀어도 될까요? 이거 허락을 구하는 거잖아. 네, 니 된다. 아니, 니 안 된다. 당신은요, 할 수 없어요. 얘기할 수 없어요. 뭐 하는 동안에, 테스트 동안에 할 수 없어요. 금지를 나타내지요. 자, 또 뭐뭐 해주시겠어요? 요청도 나타낸대요. 당신 나 좀 도와주시겠어요? 물론이죠. 무슨 일입니까? 어, could you say that again? 다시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물론이죠. 막 이런 표현 있지요. Alright, no problem. 문제 없어요. 뭐 이런 거. could가 조금 더 공손한 표현이에요. 음. 그리고 선생님이 자, can이 뭐랬어? 능력, 어, 할 수 있다. 능력 가능, 허가 요청. 덩어리로 세 개가 있지요. 그런데 그 뭐고 추측의 의미로도 쓰일 때가 있어요. 근데 추측까지 합하면 너무 헷갈린다 이거. 요렇게 많이 쓰이는데 추측도 쓰이면은 어찌할까? 자, 그 추측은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음, 여기 적어놓자. 추측은 여기 적고 부정문이나 의문문에서 추측을 쓰는 거야. 요 의문문 아니야. 이건 요청이고요. 추측을 나타낼 때 뭐 예시를 한번 적어보세요.
음, 추측. 그것은 사실일 리가 없어. 사실이 아닐 거야. 뭐 이런 느낌. 추측하는 거다, 얘가. 그 의문문, 아, 의문문에 추측을 하니까 의문문은 음, 어, 그게 사실일까? 이것도 지금 추측하는 거잖아. 어, 요렇게 쓰입니다. 추측을 할 경우에는 부정문이랑 의문문. 자, 그리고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자, 당신은요, 여기에 조금 더, 조금 더 머물러도 됩니다. 자, 뭔데? 이거는 지금 됩니다. 허락을, 허락을 해주는 거지. 해도 된다. 허가, 허락. 그럼 이 B겠네. 자, 해리는요, 자전거를 탈 수 없어요. 그는요, 어떻게 배우는지 모릅니다. 그 어떻게 타는지 모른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 할 수 있는 능력을 나타내니까 나 자전거 못 탄다는 거니까. 테스트는요, 끝이 났어요. Over는 끝이 난이야. 끝이 났어요. 당신은요, 바깥에 지금 나가도 됩니다. 허락해주는 거지. 원래 못 나가는데, 쌤이. 어, 니 나가도 된다, 지금. 허락, 허락은 뭐야? B지요. 자, could you, 뭐, 뭐 해주시겠습니까? 창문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어, 너무 더워요. 해주시겠어요? C. 음. could는 can보다 좀 더 공손한 표현이에요. 잭은요, 공부를 열심히 안 했어. 그래서 그는요, answer the question. 문제를 풀 수가 없었어. 그럼 이게 뭐야? 할 수 있는 능력을 나타내는 거지. 못 풀었으니까. 자, 여기 봐봐. Didn't. 이 과거 나왔잖아. 과거가 나왔으니까 뒤에 can이 아니고 couldn't, could not의 줄임말이지. 얘가 나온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can은 다 이해가 되지요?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서 자, can이 있고요. can을 길게 세 단어로 늘려줄 수도 있대요. 자, 뭐야 이게? Be able to. 많이 봤지요? Be able to. 자, can이 능력 가능을 나타낼 때. 자, 오른쪽에서 can은 어떻게 크게 세 덩어리로 능력 가능이랑 허가랑 요청을 나타내는데 능력 가능일 때만 be able to로 바꾸는 거예요. 허가 요청일 때는 be able to로 못 바꿔요. 자, 어쨌든 be 동사를 주어의 인칭과 그리고 be able to니까 주어가 뭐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is가 될 수도 있고 are이 될 수도 있고 과거면은 was도 되고 were도 되고 I면은 am도 되고 막 이렇게지요. 자, 보자. 그녀는요, 어, 세 가지 언어를 유창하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다잖아. 어, 능력 가능이네. 그럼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Be able to인데, 자, 여기 be가 she니까는 is로 변신한 거예요. 그리고 able to 이렇게 똑같이 쓸 수 있다고. 자, 이것도 뭐야? can't 나왔지요. 음, 무거운 박스를 도움 없이는 들 수 없어요. 자, be able to인데 be는 I니까 am 나오고 be 동사 나왔잖아. be 동사의 부정은 어떻게 했지? be 동사 뒤에 not을 붙였다 이거. 그러니까 be not, I am not able to lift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예요. 자, 내가요. 해변 근처에 어, 살았다면 어, 나는요 수영을 매일 할 테, 매일 할 수 있었을 거예요. 있을 텐데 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여기도 할 수 있, 어, 가능, 뭐 능력 가능을 나타내잖아. 그리고 be able to인데 과거니까는 I의 be 동사는 am이잖아. 그거의 am의 과거 동사는 was니까는 was로 바뀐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요거 있네. 자, 봐봐. 조동사를 두 개 연달아 쓸 수 없어요. will, can이 동시에 올 수 없다고. 그래서 뒤에 있는 can을 갖다가 be able to로 바꿔줘야 돼요. 어. 근데 쌤, 음, can이나 be able to나 뭐 비슷한 거 아닙니까? 어, 똑같아. 단어, 그 뭐고, 뜻은 똑같아. 뜻도 있고 약간 살짝 다른 게 뭐냐면은 can은 그냥 일상에서 가볍게 쓸 수 있고요. be able to가 약간 조금 더 격식이 있어. 어, 격식이 있어. 음. 그리고 봐봐. 요 can은 미래 가치 못 오잖아. 미래 조동사랑. 그러니까 can은 가능성. 어, 지금 현재를 나타낼 수 있는 거라. 과거도 뭐 could로 나타낼 수 있지. be able to는 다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음. 자, 빈칸에 의미가 자, 나는요, 할 수 있어요. 고친데, copy machine. 이 복사기를 고칠 수 있습니다. 그럼 be able, able to를 적으면 되지요. Be가 뭐야? 그 I니까 am 적으면 되고. 자, 식물들은요, 자랄 수 없어. 물 없이는. 자, 여기 be able to, able to, be able to도요. 뒤에 동사 원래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왜 이러노? 아, cannot이구나. 다시, 다시. 음, 이거, 이거. 자, 아, 여기 be, 여기 not을 붙여줄 거야. Able to grow. 동사 원래 모양 나왔지? Be가 뭐가 되겠노? 여러 개지. S 붙었지? Are 하고요. 아니다. Not을 붙여줘야지. 자, 여기까지 이해되지요? 자, 마, may 나왔네. May는 허가나 추측을 나타낸대요. 음. 자, 허가를 나타낼 때는 can보다 더 정중하대. 자, 보자. 허가. 당신은요, 나의 이 노트북이야. 노트북을 사용해도 됩니다. 허가, 허락이라고 했어요. 자, lap, 음, 이거 뭐고. 자, 여기 사람이 있지요. 이렇게 앉아있을게요. 여기 우리 노트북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쓴다고. 요거가 lap이야, lap. 랩탑. 무릎 위에 올려놓고 쓴다. 이 노트북인 거라. 자, 그 방문객들은요, 어, 먹이를 줘서는 안 돼. 동물들에게. 금지를 나타내지. 그리고 추측을 나타내요. 자, 여기 추측. Might라는 애도 있지. Might 많이 봤지요? Might는 may보다 더 가능성이 없을 것으로 추측될 때 쓰여요. 약한 추측. 뭐, 약한 추측이라고 우리 옛날에 배웠지요. 그런데 이게 뭐 크기가 뭐 어떻게 이게 한 이십 퍼센트고요. 이게 may가 한 오십 퍼센트고요. 뭐 이런 거 따지진 않잖아. 그냥 그 상황에 맞아, 맞게 그냥 쓰면 돼요. 그는요, 어, 아플지도 몰라요. 추측을 나타내는 거야. 니는요, 그것을 안 믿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사실이에요. 그들은요, 음, 믿을지도 몰라요. 요 might 적었지요. 어, may가 더 강한 가능성이 있는 추측이라는 거예요. 자, may와 같은 거 해보자. It may be true. 그것은 사실일지도 몰라요. 추측을 나타내네. 그럼 추측을 찾아보자. 니는요, 지금 들어가도 됩니다. 이건 허락을 나타내는 거야. 허가, 허락. 어, 니는요, 약간의, 아, we may have rain. 어, 내일요. 비가 올지도 몰라요. 우리가 비를 가지는 거니까 내일 비가 올지도 모르겠는데, 이 추측을 나타내겠네. 당신은요, 나의 우산을 빌려도 됩니다. 이 허락을 나타내는 거야. 음.
자, 뒷장 보자. 자, will은 우리 많이 봤어요. 미래의 의지 요청을 나타낸다 하네. 자, will의 부정은 똑같아요. will, will not인데 줄였을 때가 이상하지. 다른 애들은 cannot 하면 can't 뭐 이래 적으면 되는데 will은 will't 안 하지요. won't로 적습니다. 이 모양에 주의하세요. 자, 뭐뭐 할 것이다. 미래의 일 의지. 우리는요, 나는요, 다 검토할 거래. 음, 나의 레슨이니까 나의 수업을 매일 이거 복습한다는 소리겠지요. 우리는요, 안 갈 거야. 레스 레스토랑. 그 레스토랑에 다시는 안 갈 거야. 자, 이건 뭐의 줄임말이라고? will not의 줄임말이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의문문으로 쓰이면 뭐뭐 해주셨어요? 라는 뜻도 있습니다. 당신요. Do the dish. Do the dish가 뭔데? 그 설거지 하는 거야. 당신 설거지 좀 해주시겠습니까? 어, 네, 엄마. 그리고 would you hold the door? 나를 위해서 그 문 좀 잡아주시겠어요? 이게 더 공손한 표현이야, would가. 물론이죠. 어, 다 물론이죠. 표현이 있지요. 음. 자, 여기에서, 아, 그리고, 무슨 뭐시. 우리 요것도, 우리 can도 be able to로 늘려 썼듯이, will도 be going to. Be going to로 늘려 쓸 수 있지요. 이거, 이거 차이점 뭐야? 이거 똑같아. 미래 일인데, 이거는 약간 막연한 느낌이고요. 나는 대통령이 될 것이다. 그럼 will 쓰는 거야. 나는 삼 일 뒤에 이사 갈 것이다. 그럼 be going to 쓰는 거야. 약간 계획된 일. 자, 밑에 거 보자. 제니는요, 방문할 거야. 우리 집에. 어, next weekend. 어, 다음 주말에. 음. 그러면, 아, 한글만 쓰는 거구나. 아, 어, 재림이네. 재미가 아니고. 어, 다음 주말에 우리 집을 방문할 것이다. 쓸까? 아, 방문할 것이다. 자, would you do me a favor? 자, do me a favor. 뭐 이게 호의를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이런 말이거든. 부탁 하나만 뭐 들어주시겠어요? 라고 적자. 들어주시겠어요? would는 좀 더 공손한 표현이라고 했지요. 자, 이건 will not의 줄임말을 했지. 나는요, go out 외출하는 거야. 내일 외출하지 않을 거예요. 않을 것이다. 않을 거예요. 우리는 뭐 할 거야? Go on picnic. 어, 소풍 갈 거예요. 이번 주 일요일에. 우리는 이번 주 일요일에 소풍을 갈 것이다. 적으면 되지요. 어, 당신요, 좀 줄여주시겠어요? 볼륨을. 제발요. 소리 좀 낮춰주시겠어요? 적으면 되겠지. 소리 좀 낮춰주시겠어요? 음. 그런데 자, 우리 조동사를 배우잖아. 뭐 can을 can도 배우고 will도 배우고 있는데 자, can의 과거가 could라고 했지. 어, 이거는 과거가 맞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었다. 또 맞고요. will의 과거가 보통 이 would라고 선생님이 말씀하실 거야. 근데 과거인데 미래인데 이게 무슨 이게 어떻게 해석이 돼요? 이거 뜻은 똑같아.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인데 우리가 문법을 하다 보면은 뭐 수일치, 수일치 우리 배웠지요? 안 배운 친구 나중에 하자. 수일치도 배우고 시제일치도 배우는 거예요.
자, 수일치는 뭐냐면 삼인칭 단수면은 뒤에 동사도 단수여야 되고 복수면은 뒤에 동사도 복수해야 되고 이런 게 수일치지요. 시제 일치는요. 현재면 앞에 현재면 뒤에도 현재해야 되고 앞에가 과거면 뒤에도 과거여야 되고 이렇게 일치시켜 주는 거야, 시제를. 그럴 때 이런 애들을 쓴다고. 진짜 과거라서 쓰는 게 아니고 이 시제 일치를 진짜 과거라서 쓸 때도 있고요. 시제 일치 때문에 이렇게 어차피 어쩔 수 없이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고등학교에 많이 올라가잖아. 고일 때 이런 걸 배울 거예요. 조동사 과거 나오고요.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오면 선생님 미리 이렇게 해놨는데 자, 조동사 나오고요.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와. 그럼 과거 일에 대한 가능성, 추측, 확신, 후회 등을 나타내는 거야. 그게 어떤 선생님들은 이게 이게 조동 우리가 지금 배운 거 can, could, will의 과거 would 뭐 이래 배우는 게 아니고 이게 진짜 조동사의 과거라라고 이렇게 선생님들이 얘기를 하셔. 자, 이거 must have pp 분명히 뭐뭐 했을 거야. 음, 그다음에 might have pp 뭐뭐 했을지도 몰라. could have pp 뭐뭐 했을 수도 있는데 should have pp 요게 시험에 잘 나오지. 뭐뭐 했었어야 했는데 이거 후회를 나타내는 거야. would have pp 뭐뭐 했을 텐데 음, 뭐 이런 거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배울 거구나 이렇게 알고만 있으세요. 아니 공부 열심히 하려면 요즘 필기를 하든가 어, 어쨌든 이런 게 있다고 나중에 배울 거예요. 음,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어 요까지 필기한 거 선생님한테 보내 보여주세요. 자, 일단 여기까지는 끝.